즐거운 설 연휴 보내고 계십니까? 목포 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설 연휴 첫날인 오늘 목포 여객선 터미널과 목포역 등에는 귀성객들로 북적였습니다. 목포 여객선 터미널에는 이른 아침부터 섬 고향을 찾는 귀성 행렬이 이어진 가운데 목포항을 기점으로 운항하는 모든 여객선들이 정상 운항해 있습니다. 이번 설 연휴 동안 귀성객 십오만여 명이 서남해를 오가는 여객선을 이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목포역에도 두 손 가득 선물 꾸러미를 들고 고향을 찾은 귀성객들이 속속 도착하면서 하루 종일 붐볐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에도 이른 아침부터 차량이 몰렸지만 이 시각 현재 차량 정체는 대부분 해소됐으며 이번 설 연휴 동안 차량 통행량은 지난해보다 칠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무안국제공항 국제선 유치를 위해 전라남도가 항공사 인센티브 개선과 활주로 연장 등 기반시설 확충 사업에 나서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정기선 유치를 위해 그동안 지급했던 항공사 운항 손실금을 정기선에 대한 운항 장려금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개선했습니다. 또 무안공항 활주로가 짧아 중장거리 노선 운항이 불가능했던 만큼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천여 미터의 활주로를 확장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이십이 대 총선이 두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민주당은 경선 대진표를 속속 확정하고 국민의힘도 공천 신청을 받고 있는 가운데 선거구 획정은 여전히 늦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일정과 시민들이 바라보는 총선을 김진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공천 심사 결과를 잇따라 발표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단수공천 선거구들이 속속 확정됐고 경선 대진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도 일 차 공천 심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전남에서는 열 개 선거구 가운데 일곱 개 선거구에 여덟 명이 공천을 신청했는데 지난 총선보다 두 명 늘었습니다. 총선을 두 달 앞두고 각 정당들의 일정도 분주해지는 가운데 유권자들이 바라는 건 한결같습니다.
제발 좀 정신 좀 차리고 누가 되든지 간에 좋게 좋게 살았으면 좋겠어. 하고 서민들 살게 좀 해주고.
이낙연, 이준석 등 신당들이 잇따라 등장한 가운데 호남 민심의 향방이 어디로 향할지가 최대 관심사. 대통령의 낮은 지지율과 꺼지지 않는 김건희 리스크에 야권이 공통으로 주장하는 정권 심판론은 명절 밥상에도 오르게 됐습니다.
초반기 같은 경우는 이제 사회 신입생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중반기면 어느 정도 자기의 그 정책을 내놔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사회 초년생처럼 지금 하는 것 같아요.
총선 시계는 빨라지고 있지만 선거구 획정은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유동적인 선거구 때문에 전남 지역은 민주당 경선 지역 발표 대상에서도 제외되고 있습니다. 오는 십구 일부터 사흘 동안 민주당 경선 투표가 예정된 가운데 전남 선거구들이 어떤 변화를 겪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뉴스 김진선입니다.
영암군의 유치가 확정된 국립마한역사문화센터의 기본 설계가 올해 추진됩니다. 전라남도는 국비 사백억 원이 투입되는 국립마한역사문화센터 기본 설계를 시작으로 오는 이천이십칠 년 센터를 완공할 예정입니다. 국립마한역사문화센터는 영암군 삼호읍 나불도 일대 지상 이 층 규모로 아카이브 시설과 전문 자료실, 연구교육시설과 전시체험관 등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가 인구 감소와 지역 인재 유출 등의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교육발전특구 사업 공모에 나서고 있습니다. 전남 교육발전특구는 목포와 무안, 신안, 그리고 영암과 강진이 공동 협력해 전남형 교육발전 모델을 만들 예정이며 전라남도는 최근 교육부에 관련 계획을 제출했습니다. 또 교육부가 오는 오월부터 두 달 동안 진행하는 이 차 교육발전특구 공모에 시군과 협의해 추가 신청할 계획입니다. 오늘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쯤 해남군 황산면의 한 도로에서 일 톤 화물차가 넘어져 오십 대 운전자 등 두 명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경찰은 주변 씨씨티비와 차량 블랙박스 등을 분석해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설 연휴에 전남과 광주에서 발생한 교통사고가 천 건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 광주전남본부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설 연휴 기간에 발생한 교통사고는 구백육십오 건입니다. 시기별로는 연휴 전날이 이십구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첫째 날과 셋째 날이 뒤를 이었으며 특히 전남의 경우 뒷좌석 안전띠 착용률이 이십팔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 소방본부는 최근 영암에서 발생한 축사화재 재발 방지를 위해 지역 축사 삼백칠십삼 곳에 대한 특별 안전조사에 나섭니다. 이번 조사는 다음 달 십일 일까지 소방시설 정상 작동 여부와 소화기 등 관리 실태, 노후 전기설비 교체 지도 등을 확인하고 안전 컨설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전라남도가 겨울철 소비가 많은 수산물에 대한 안전성 검사를 강화합니다. 이번 검사는 오는 이십삼 일까지 생식용 굴과 마른 김, 배달 음식점 생선회 등을 대상으로 노로바이러스와 카드뮴, 중금속 여부를 확인할 계획이며 전라남도는 부적합 판정이 나올 경우 식품 정보를 공개하고 회수와 함께 행정 조치할 방침입니다.
해양수산부가 주관한 소외도서 항로 운영 공모 사업에서 교통편이 없는 완도군과 신안군의 세 개 도서 항로가 선정됐습니다. 공모에 선정된 완도 허우도, 신안 초란도, 사치도는 평균 인구수 삼십여 명으로 그동안 전기 여객선 등 교통편이 없어 개인 선박을 이용하는 등 불편을 겪었으며 인력 확보와 선박 안전성 점검 등 준비를 거쳐 올해 상반기 중으로 항로 운영이 시작될 예정입니다.